야, 근의 공식이다.
이 에이분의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. 이차 방정식의 근을 구해. X근 C가 짝수. 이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면 요거는 마이너스 b prime 콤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.
이 세상 어딘가에 있는 덧셈 강산에 덧셈 할아버지가 공책 세우고 그 학생들의 시험을 보니 너무 많은 수포자가 나와버렸지. 공책 포기한 공룡왕은 백수 아니 백점원조왕 파이어에게선 혁거세. 숙제하러 가거라 광기토대왕 분수 모르는 이사부 백을 보는 떡방아 참 초못쓴 의자왕. 시험 문제는 계백 암산 못한 관창 수학은 흐른다. 끝.
모여서 직선, 직선이 모여서 평면 도형, 평면이 모여서 입체 도형, 도형이 기초과정 점선면, 사십오 도 두 개면 직각 구십 도, 구십 도 두 개면 평각 백팔십 도, 백팔십 도 두 개면 삼백육십 도, 각의 기초 직각 평각.